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평택시 진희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안성 이투스 기숙학원의 정규반으로 입소해서 이번에 가톨릭 관동대 의예과와 고신대 의예과, 대구한의대 한의예과, 그리고 제주대 수의예과에 합격한 박주혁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의사가 꿈이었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사 수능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지 못해서 의대는 꿈도 꾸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 년 더 투자를 해서라도 의대를 가고 싶어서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공부 비법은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우선 일주일 동안 할 공부를 거시적으로 종이에 받아 적고, 그리고 이 일주일 단위 계획을 육 일로 세분화하여 플래너에 받아 적었습니다. 그리고 육 일 동안 계획을 세우고 남은 계획을 세우지 않은 하루는 이제 육 일 동안 계획을 세웠지만 실천하지 못한 공부들이나 혹은 상대적으로 부족한 과목들을 보충하는 시간으로 남은 하루를 썼습니다. 저는 재수 때 지구과학 일이라는 과목을 처음 시작해서 힘든 점이 많았는데요. 학원에서 시행하는 삼월과 사월 모의고사에서 각각 십 점대와 이십 점대를 받았을 때 정말 이 과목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지만 그냥 저 자신을 믿고 거의 수능까지 매일 심야 자습 시간을 이용해서 지구과학 일을 보충하고 이렇게 우직하게 공부한 결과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에서 지구과학 일 백분위 구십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재수를 하는 동안 가장 힘이 되었던 행동은 자기 확언적 예언인데요. 책이나 플래너에 가고 싶은 목표 대학, 그리고 학번, 그리고 제 이름을 크게 써놓은 다음에 힘들 때마다 이것을 보면서 대학교를 간 나의 행복한 모습을 상상하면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많이 사라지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저는 수능이 다가올수록 일 년 가까이 공부한 시간이 물거품이 될까봐 정말 걱정이 많았었는데요. 이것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마음을 편하게 먹고자 했었습니다. 부담은 덜어놓고 맡겨놓은 점수를 찾으러 간다는 생각으로 수능장에 들어갔더니 실제로도 별로 떨리지도 않고 평소 모의고사 보는 것처럼 수능을 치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안성 이투스 기숙학원의 장점은 첫 번째로 이 인 일 실이라는 점입니다. 어, 우선 저 같은 경우는 룸메이트와 매우 잘 맞았고, 이제 이 인 일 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간관계에서 오는 이런 체력 소비나 뭐 스트레스 같은 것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서 이 인 일 실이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습 시간이 많이 확보된다는 것인데요. 필요한 수업만 선택적으로 선택해서 수강할 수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 다른 재종이나 뭐 이런 학원들보다는 자습 시간이 많이 확보되기 때문에 자기주도적으로 학습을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어서 이게 성적 향상을 시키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 년의 공부를 통해 배운 점은 노력하면 안 될 것은 없다는 점입니다. 재수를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의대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을 던지기도 하였지만 그냥 묵묵히 노력한 결과 목표치를 달성한 경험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재수기간 동안 묵묵하게 응원해주시고 지원해주신 저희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입시적인 측면과 생활적인 측면에서 많은 도움을 주신 티엠반 담임 선생님인 송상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했던 저희 룸메이트와 우리 티엠반 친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성 이투스 화이팅!
어, 노력하면 안 될 것은 없다라는 점입니다. 저는 사실 재수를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어, 의대나 메디컬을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의문에 잠기곤 했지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어, 목볼 아 다시 갈게요.
제가 일 년의 재수 동안 배운 점은 묵묵히 그냥 노력한 결과 원하는 목표를 달성한 경험이.
앞으로 인생 살아가면 아 다시 할게요. 어, 우선 아 다시 잠시만요. <laughs> 감사의 말씀을 아 잠 다시 할게요. 감사의 말씀을 좀 네.